12일 많이 기대되는 2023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가 필리핀에서 화려한 아티스트 라인업을 공개하여 팬들을 감동시켰습니다. 14일에 유명한 필리핀 아레나에서 개최될 이 큰 행사에는 한국과 아시아의 다양한 지역에서 온 가수 34팀과 배우 22팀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이 무대에서는 이찬원, 김재중, 뉴진스, 더보이즈, 드림캐쳐, 딘, 라필소스, 루나리트, 루세이라, 보이넥스트도어, 부석순, 스테이시, 스트레이키즈, 믹스, 이영지, 제로베이스 일케플러, 있지앤팀 등의 놀라운 재능으로 무대가 뜨거워질 것입니다. 기대감이 높아짐에 따라 필리핀에서 열리는 2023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를 소개하는 매력적인 비디오가 공개되었습니다. 이 권위 있는 행사는 아시아에서 가장 큰 음악 시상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팬들의 주목을 끈 것은 올해의 시상식의 강력한 주제인 음악이 우리 모두를 통합한다라는 자신감 있는 메시지입니다. 이 감동적인 슬로건은 음악의 본질을 대표하는 이찬원들에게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음악의 보편적인 언어를 통해 아티스트와 팬들이 연결되고 소통하는 깊은 가치를 축하합니다. 더욱 뜨거워질 기대감을 위해 이찬원의 솔로 무대 퍼포먼스의 일부가 공개되어 팬들이 열광할 수밖에 없게 했습니다. 올해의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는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을 관객에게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상식의 무대 감독으로부터의 내부 정보에 따르면 올해 이찬원이 여러 상을 수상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2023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는 이벤트 역사상 가장 화려하고 세심하게 계획된 무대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제작팀의 창의성과 세밀한 주의력이 황홀하고 경이로운 공연을 약속합니다. 이찬원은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팬들의 만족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탁월한 목소리뿐만 아니라 관객을 위한 최고의 무대 경험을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무대 감독은 이찬원의 탁월한 가창력에 놀라며 이 이벤트에 가져올 놀라운 퍼포먼스를 열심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놀라운 아티스트 라인업과 잊을 수 없는 경험의 약속으로 2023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는 음악과 엔터테인먼트의 세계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은 필리핀 아레나의 웅장한 무대에서 이 탁월한 재능과 창의력의 축제가 펼쳐지는 날을 열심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이벤트에 대한 기대감은 몇 달 동안 쌓였으며 팬들은 그들이 사랑하는 아티스트들이 웅장한 무대에서 공연하는 모습을 열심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34팀의 가수와 22팀의 배우는 한국과 아시아의 최고의 아티스트들을 대표하여 아시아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다양성과 재능을 선보입니다.